어, 지금은 현수는 개인전 손풀러 갔고 어, 승태 형이랑 인수는 메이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봤어 내가.
자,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박인수 선수가 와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뭐 하고 있냐? 지금 화장실에 최윤서 선수가 있는데요. 불을, 네, 불을 끄다가 걸린 모양이에요. 곧 죽겠죠? 우리 인수는? 안녕하세요, 인수씨.
네, 안녕하세요.
머리가 정말 천, 천구백칠십 년대 아저씨 같네요.
네.
자, 머리를 왜 하필 그렇게 올리셨나 궁금합니다.
아니, 동네 미용실 가서 머리를 잘랐는데 머리가 너무 짧게 잘려서 올렸는데 뭔 짓을 해도 그냥 답이 없네.
예예예예. 네네네네. 제가, 네네네. 제가 봤는데요. 와, 이거는 눈썹도 바로 보이고 짱구에다가 약간 짱구랑 기영이 합쳐놓은 머리를 한 거예요. 예, 지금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생각이 그러니까 어이구 화장실을 빨리 지나고 빨리 예.
어, 머리 아주 잘 되셨네요.
어디 오늘 에스비에이랑 어디랑 몇 또 한 팀 어디?
네? 그 호호.
팔 근육이 힘이 안 오는 것까지. 김승태 선수 오늘 대회를 하는 소감은?
네? 소감이요? 어... 어... <laughs> 아, 지금 거의 이 주 동안 쉬다가 다시 경기를 재개를 하는데 너무 설레고 어, 새로 리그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경기입니다. 샌드박스 게이밍과 모토의 경기하게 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정준 김대결, 저는 캐스터 성승헌입니다.
모토 이번에 예선을 통해서 올라온 신인 팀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래도 본선을 왔으니까 무시할 실력은 안 된다고 봐요. 그래가지고 저희도 방심 안 하고 열심히 준비해서 자신감 있게 육 대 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샌드박스 게이밍이 사실 적응력의 샌드박스라기보다 이번 시즌은 거의 연습량의 샌드박스입니다. 과연 모토팀이 얼마큼 버티느냐가 중요해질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최소 이, 삼, 사라.
바로 날아갑니다.
아, 박인수!
오! 자, 터뜨렸으면!
오!
아,
원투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막아낼 수 없습니다. 정승하, 박현수의 원투.
그리고 정승하 선수가 팀전에 대한 이해도가 진짜 좋네요. 사실 이번에 팀에 새롭게 합류하면서 팀워크적인 측면이 조금 무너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히려 더 단단해졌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샌드박스 게이밍.
박민호 선수가 일 등만 해줄 수 있다면 기적 일어날 수 있죠.
근데 지금 문제가 칠, 팔 대오로 좀 많이 쳐나갔어서 이제부터는 샌드박스가 편하네요.
아!
김승태 기가 막히게 찔렀네요.
약팀에게 기적은 언제나 필요한데 너무 강력한 이 샌드박스 앞에서는 그냥 무너져버리네요.
샌드박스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연습량, 대회 경험, 그리고 실력들은 모토가 아직 넘어서기에 굉장히 어려운 높은 산입니다.
그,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제 헤어핀 코스들 들어가면은 모토팀은 더 힘들어지거든요.
오, 또 밀어냅니다.
아!
오, 아, 여유 있게 들어서 one two three four perfect.
대역사보죠.
그래도 샌드박스 선수들이 주행하는 걸 보면 저렇게까지 몸싸움을 치열하게 하고 사고가 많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팀 킬이 적어요.
네.
분명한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있다는 거죠.
또 누구 있나요? 김승태 뒤로 사슬고
마지막 코너예요. 마지막 코너예요.
자, 미사일! 미사일 타겟팅! 근데 쉴드가 있고!
아, 여기서 번개가 떨어졌는데 강조해
강조해 나가죠!
지나가!
지나가!
정승하 들어온다. 다시 한번 샌드박스.
되고 있는 서진을 좀 선택하면서, 그러니까 연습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자신 있게 선픽으로 선택했습니다.
와, 진짜 박인수 선수 방금 틀어 막아주는 거 너무 자연스러웠죠?
이거 물!
해야 될 겁니다. 박민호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죠.
야, 박현수 여유가 너무나도 넘쳐 흐릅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거는 진짜 박현수 선수가 왜 정말 샌드박스 게이밍에서 오랫동안 딱 주전 자리를 꿰차고 있는지가 느껴지는 부분이 있네요.
미들이 진짜 큰 힘을 발현했을 땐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 라는 걸 박현수가 지금 증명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부터 박현수 선수가 과연 얼마큼 쫓아갈 수 있냐. 물!
아, 그래서 저걸 막아주기 위해서 양팀 모두 다 아이템 소모가 너무 컸어요.
거리가 멀어지기 시작하고 정승하 선수가 미들에서 자폭 터뜨리고요. 마지막에 이게 뭐 직선주로가 길기 때문에 변수 뭐 자석 이런 거 없어요.
막 돌면 들어옵니다. 박현수.
샌드박스 너무 강해요. 미들에서 다 끊고 가버립니다.
그리고 오늘 컨디셔닝 제대로 보여줬죠. 박현수 선수가 기다리고 있어요. 샌드 박현수.
네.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전 목표는 무조건 결승으로 잡고 있어요, 개인전도. 그래서 저번 시즌이랑 제가 개인전을 준비하면서 연습을 이렇게 열심히 했던 게 이번 시즌이 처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개인적인 목표는 결승이고 오늘 경기도 좀 잘 풀렸으면 좋겠어요.
밀려서 아예 못 쫓아가는 상황이 생긴 박현수 지금 걸렸어요, 천막에.
어, 그 다음에 다
박현수
어어어.
꼬였고.
아래쪽.
가면은 싫어도 싸우게 되거든요. 오히려 라인 열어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예측 못하는 사고를 만들 만한 선수들이 있어서 팀 내에서 에결로 두 번 승리를 이끌었잖아요.
어우. 어.
배성빈. 어, 어라?
어, 아, 밸런스 자체는 사실 뭐 포텐셜이 자체가 좋기 때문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게 경험 많은 박현수 선수가 따라가고 있다는 건데, 오!
어!
아무래도 재혁이랑 성빈이가 잘하기도 하고 같은 공일 년생이라서 의식이 되긴 하는데 그런 거 상관없이 연습했던 거 잘 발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박현수 선수가 크게 실수 없었기 때문에 무리를 해도 따라가기 조금 역부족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 이거 애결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에 쭉 끌어버리면은 쫓아가요.
박현수가 일단 도움을 한번
되죠?
달려!
안쪽, 안쪽, 안쪽!
좁혀놓으면서 이재혁이 가나요?
와!
아, 마지막에 박현수가 실수 없이 안 들어오면서 일 위로 박현수가 들어옵니다.
아, 샌드박스의 스위퍼의 에이스 결정전 능력을 감상을 하셨습니다. 박현수가 진짜 잘 막아줬죠.
네 명이 이 구간에서 실수 없이 간 것도 정말 기가 막히네요.
북한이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명.
자, 여기서 순간적으로 라인! 배성빈 밀렸고 살아남은 이재혁 빌드!
어! 자, 오히려 정승민, 정승민! 그리고 저렇게 뒤쪽에서 바싹 붙어가면 앞쪽 가는 선수가 이런 식으로 조종제어 당해서 방향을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박현수 선수의 움직임이 좋았죠.
어.
정말 좋네요.
박현수 선수가 계속 과감하게 밀고 들어가는데요.
아, 이거죠.
김승래가 넘겼습니다. 박현수 바로 뒤쪽 이재혁이만
그리고 거기서 몸싸움에서의 강점을 보여줬고요.
그러니까 앞쪽에서 두 명의 선수가 싸울 때, 아, 이거 이재혁 선수 입장에서 너무 아쉬운데요.
오늘 사고가 이것저것 좀 많은데요.
어, 한 번 더 이거!
또 내려가요.
어, 박현수! 그렇죠. 그리고 박현수 선수도 사 등 했었기 때문에 사실 직행을 하는 일, 이, 삼 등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카트 리그를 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는 건 이번 시즌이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팀전이랑 개인전 둘 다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수고했어.
나 보여준 건 좀 많은 것 같은데. 나 하다가 배가 아파가지고 좀 말렸거든요. 이제 몸싸움 다 버티고 마지막 코너 유턴 있잖아요. 돌고 제가 그냥 직진만 하면 이기거든요. 근데 부스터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컨트롤 누르다가 이걸로 시프트를 누른 거예요. 같이. 그래서 혼자 왼쪽에 딱 꼽았어요.
어비스.
어비스. 아! 아, 그것도 또 문제가 뭐냐면 또 그 아픔의 장소 승하 형과 애결을 했던 데잖아요. 거기서 떨어서 졌는데 거기가, 거기만 가면 약간 트라우마처럼 생각나요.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가려 하는데 혼자 또 박았죠. 제론조. 아, 그것도 썰을 풀자면, 아, 또 내가 딱 이 등으로 잘 따라가고 있다가 너무 답답한 거예요. 혼자 무리를 한 거죠. 그래서 거기서 거긴 잘 버텼는데 또 사고 회복도 잘했는데
싸울 때, 아, 이거 이재혁 선수 입장에서 너무 아쉬운데요.
오늘 사고가 이것저것 좀 많은데요.
어, 한 번 더 이거! 어, 내려가요. 박현수!
그리고 제 개인전 연습을 인수 형이 엄청 도와줬거든요. 그래서 엄청 고맙고요. 연습하면서 같이 결승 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모토 팀이 저희가 생각하는 그 엄청난 강팀은 아니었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길 거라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방심하면 진다는 걸 되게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긴장은 조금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육 대 영으로 마무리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 모토랑 경기할 때 어, 스피드랑 아이템 둘 다 차량이 바뀌었는데 그 바뀐 화합이 잘 맞아서 이렇게 육 대 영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좋은 전략을 구성했던 것 같아요.
모토가 아마추어 팀이라고 해서 저희가 영, 연습을 서서히 한 게 아니라 프로팀 준비하는 것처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승리해서 너무 기쁘고 제가 옛날에는 러너였거든요. 근데 오늘 약간 옛날 그 향기가 좀 느껴지면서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게 어떤 문제였냐면 저랑 승하랑 그리고 상대팀 부스에 세 명 정도 선수가 다 포함해서 전부 다 화면이 게임 중에 자꾸 멈추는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개인전 하다가 피씨 이슈가 한번 있었다고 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현상이 이번엔 좀 양팀 다 시-, 심하게 이루어져가지고 그래서 피씨 교체도 하고, 어, 테스트도 해보고 이러느라 좀 경기 지연이 너무 오래됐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장 큰 이유는 지우펀 맵이 그 트랙 레코드가 있거든요, 온라인에서. 근데 그거를 저랑 승태 형이랑 나란히 일, 이 등을 먹고 있기 때문에 좀 주행에 자신감이 있어서 그 트랙을 고릅니다.
그 팩토리 맵에서 일 등 싸움에서 완전히 벽에 꼽아버렸거든요, 상대 선수를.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제가 스탑에, 스탑에는 좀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상대 선수랑 이렇게 싸우는 건 자신 있습니다.
저는 대저택 서재에서 뻑을 키고 이 등을 잡으면서 일 등물을 잡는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아.
어, 지금까지 샌드박스가 항상 락스한테 약하다, 천적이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저는 아닙니다. 그동안에 상성이 약하다 이런 말을 안 듣게 열심히 노력해서 락스전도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